여러분은 경주에 가보신 적이 있나요? 과거 신라의 도읍이었던 경주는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불리는데요. 경주에 있는 국보만 해도 우리나라 전체 국보의 약 10%를 차지할 정도로 수많은 문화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어딜 가나 신라의 숨결이 느껴지는 역사적인 도시 경주. 과연 어떤 곳일까 궁금해지는데요. 이번 시간은 신라 천년의 역사를 품은 도시 경주로 떠나보겠습니다.
경주에 있는 대표적인 유적으로 불국사와 석굴암을 들 수 있습니다. 통일신라 시대에 세워진 절인 불국사는 대웅전 앞들에 세워진 석가탑과 다보탑이 유명한데요. 두 탑을 나란히 세운 까닭이 재밌습니다. 석가탑은 현재 부처인 석가여래, 다보탑은 과거의 부처인 다보불을 상징하는데 석가여래가 말하는 것을 다보불이 옆에서 옳다고 증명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석굴암은 경주 토함산에 세워진 한국의 대표적인 석굴 사찰입니다. 이곳은 같은 불교권인 인도나 중국이 천연 암벽을 뚫어 석굴을 만든 것과는 달리 화강암을 사용해 인공적으로 만들었는데요. 석굴암의 본존불과 벽면의 조각은 돌을 깎아 조각한 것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부드러운 선과 온화한 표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유물은 천마총에서 발견된 신라시대의 금관입니다. 이 금관은 지금까지 발견된 신라 금관 가운데 가장 크고 질이 좋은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사슴뿔 모양의 장식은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의미고 왕관에 달린 옥장식은 생명의 열매를 뜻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이 금관은 워낙 아름답고 가치가 높기 때문에 도둑을 맞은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훔친 금관이 모조품이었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흥미진진한 경주의 유적들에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함께 가시죠.
첨성대는 신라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천문 관측대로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첨성대의 밑부분인 기단은 사각형, 몸통은 원통, 꼭대기는 우물정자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네모와 원 모양을 함께 사용한 것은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난 것이라는 동양의 천문 사상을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곳에는 혼천의 같은 관측기구를 설치해 별을 관찰했고 동서남북의 방위를 가리키는 기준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천마총은 원래 경주 고분 제155호로 불렸던 평범한 무덤이었는데요. 1973년 발굴을 통해 천마도가 발견되어 천마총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천마도는 천마가 그려진 장니인데요. 장니란 말을 탄 사람의 옷에 흙이 튀지 않도록 안장에 달아 늘어뜨리는 판을 뜻합니다. 장니는 그림 자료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던 고신라의 유일한 미술품이라 더욱 값진 유물이죠.
경주처럼 1000년 동안 도읍이었던 곳은 세계 역사에서도 흔치 않은데요. 아직도 신라의 전통과 숨결이 생생하게 남아있는 역사도시 경주가 앞으로 또 어떤 역사를 만들어갈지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경주 탐방이었습니다.